자, 그래서 강남이네요. 예, 현재 브이피했고요. 네, 어, 강남이랑 아리 쓰고 있어요. 예. 오늘 요거는 이제 간만에 또 제가 이제 처음에 그 우리 이슬이 누나 처음에 나올 때, 예. 이름이 이슬이었나 은비였나? 이름이 권, 권이슬이었나 권은비였나? 자, 권은비? 권은비는 저, 쟤 아닌가? 아, 잠깐만. 권은비가 이렇게 낯설지? 아니, 낯선 게 아니고 그, 그 이렇게 뭐가 낯익지? 권은비가 뭐 하는 애였지? 아, 저기 그 무슨 그 워터쇼인가 거기서 이거 흔들어 제끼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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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아, 나, 아, 맞다. 나 권은비 영상 중, 쇼츠 중에서 되게 웃겼던 거 있었어요. 이분이 어떤 대학교 축제인가 거기 나 거의 초대 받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하는데 그 앞에 백댄서 여자애가 이게 이게, 이게 흔드는 거 있었어. 근데 되게 이제 좀 열심히 좀 잘, 잘했거든. 그때 댓글에 <laughs> 은비야 미안한데 좀 비켜봐. <laughs> 왜 은비가 주인공이니까는 이제 나올 거 아니야 앞으로. 그래가지고 이 백댄서를 가렸어. 근데 백댄서가 되게 좀 열심히 이쁘고 이, 예, 열심히 이렇게 추고 있었거든. 엉덩이 흔들면서. 근데 댓글에 은비야 미안해 좀 비켜봐. <laughs> 아, 그 생각 안 해. 여하튼 어, 딴소리였고. 자, 권이슬이 몇 살이지? 이 사람 나랑 나이 비슷할 것 같은데? 어, 젊지 않아 이 사람. 이 사람 젊지 않아. 좀 늙었어. 아, 그렇게 늙진 않구나. 아, 아, 미안해. 어. 아, 나보다 네 살 어리네. <laughs> 나보다, 나보다 늙은 줄 알았어. <laughs> 네 살 어리군요. 어. 어, 미안해 이슬아. 어. 자, 하여튼 근데 처, 처음에 이제 이슬이가 이제 스카우트 당할 때 그 첫 첫 회 그 영상 올렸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한동안 이제 와우 하느라고 와우에서 이제 전 세계 천등 안에 들면서 어, top ranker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좀 시간을 보내느라고 이제 못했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이거, 이거 보니까 오화더라고. 놀랍게도 조회수가 그래도 꽤 나오더라고. 한 삼 일 전에 올렸는데 조회수가 육만이야. 이거 서머너즈워 방송치고는 꽤 높은 거 아닌가? <clears throat> 서머너즈워 왜 이거 뭐 양홍이나 뭐 저기 규캐 뭐 심양홍 규캐 뭐 스킷 저기 시니아 이런 막 남자들 막 존나 냄새나는 애들 이렇게 나오면은 보통 조회수 한 천, 이천밖에 안, 안, 안 나왔었거든요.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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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시죠? 근데 확실히 이슬이 누나, 아 이슬이 누나래. 이슬이가 나오니까는 조회수가 육만이 돼. 이게 확실히 그게 있더라고. 내 전에 보니까는 그, 그 유튜브 영상 뭐 analysis 이런 거 보니까는 썸네일에 남, 아니 저기 남자래. 여자랑 개가 있으면은 조회수가 증가한대. 아니 저희 개였나 동물이었나 하여튼 그래서 여자랑 여자 아니면 동물, 어, 여자 엉덩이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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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있으면은 무조건 조회수 올라가. <clears throat> 하여튼 근데 이제 조회수 육만이더라고. 근데 놀랍게도 like는 삼십이야. 야, 그러면은 대충 한 이천 명당 like 하나 누른 거야. <laughs> 나, 나, 저, 저는 원래 like 잘 안 누르거든요. 귀찮아서. 그러니까 싫어서가 아니고 귀찮아서 안 누르는데 제가 그래도 하나 눌렀어요. 이천, 야, 어떻게 이천 명 중에 한 명이 누르냐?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이게 여기서 이미 analyze를 하면은 답이 나올 수가 있어요. 분명히 시니압, 규캐, 뭐, 뭐 심양홍, 뭐 이런 냄새나는 애들 나오면은 조회수가 천, 이천 이랬다가 갑자기 이거 썸네일이 잠깐만, 썸네일이 뭐였지? <clears throat> 썸네일이 잠깐만요. 그치? 어, 썸네일이 여자야. 응, 맨 앞이. 근데 그리고 왼쪽 오른쪽에 이제 원숭이, 고릴라, 막 그 침팬지 이런 애도 있고. 어. 그러니까는 이게 딱 봐도 분명히 수, 조회수가 천, 이천 하던 게 갑자기 육만이 나와. 근데 막상 조회수는, 아니 그 like는 삼십 명이야. 육만 명 중에서. 거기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냐면은 이 육만 명이 서머너즈워를 좋아해서 보는 게 아니고 그냥 여자가 있으니까 찍은 거야. 어, 뭐지 이건? 눌렀는데 어, 뭐야 이거? 씨발 서머너즈워네?
끄는 거지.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아, 참고로 야, 지금 공카 보면은 제가 그랬죠. 암게롤트 십오 진다고. 근데 제가 이 영상이 그 벨페가 적용이 되기 전에 제가 공, 공카 서머너즈워 공카 보니까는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아, 암게롤트는 뭐 상향인가? 점점점. 근데 뭐 안 쓸 것 같고 뭐 이런 글도 있더라고요. 근데 막상 지금 나와서 애들 폭탄 데미지 실험하는 거 보니까는 이만 사천 뜨던 게 지금 막 사만 사천 떠. 그래서 지금 폭탄 데미지 지금 서머너즈워 일 위 됐어 지금 암게롤트. 음. <clears throat> 제가 말했잖아요. 아, 그리고 생각보다 풍팔라딘, 야 암게, 야 수치 상향 봐봐. 암게롤트 사십에서 사십오, 사십에서 오십이 아니고 사십에서 백이야. 백. 백 증가. 어. 그게 어떻게, 그럼 야 그거는 씨발 존나 씨발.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생각보다 풍팔라딘이 애들이 찡찡대는 애들이, 애들이 많더라. 생각해보니까는, 그러니까 근데 사실 써봐야지 알아. 써봐야지 아는데 저는 그래도 반깍이 낫다고 봅니다. 공게이지 깎는 것보다는. 왜냐면은 공게이지는 깎아봐야 삼십 퍼센트잖아. 그쵸? 근데 반깍은 치명적인, 치명적인 데미지를 입힐 수가 있다고. 야남세. 그러니까 공깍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공깍도 좋아. 그냥 평타로 치면서 삼십 퍼센트 깎는 것도 좋은데, 솔직히 서머너즈에서 가장 중, 가장 유용한 디버프 중에 하나가 반깍 아니야? 반깍은 그냥 한 번 걸고 그 다음에 딜러가 훅 치면은 그냥 얘는 죽을 수가 있는 그런 디버프잖아요. 어. 이거는 game changing debuff이기 때문에 반깍은 뭐 공깍을 올, 아니 그 공게이지 깎는 공깍을 싫어, 그러니까 좋아하던 분들 마음은 알겠는데 내가 볼 땐 그래도 디버프가 한 수 위야. 아니 그 반깍이 한 수 위에요. 이제 공카는 워낙 그 좀 병신들 많잖아. 어, 막 금이 금삼 이런 애들. 어. 그 몬스터 평가 이런 거 보면은 금이 금삼 이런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그러니까 걔네들 아니면 이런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악플 달아놓고 자기는 존나 열심히 쓰는 거지. <clears throat> 하여튼 볼게요.
와!
뭐야, 역대네.
이거 아니야? 뉴비를 좋았다!
좋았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지금 기쁜 일들이 너무 많은 이번 화입니다. 지금 제가 굉장히 위치가 좀 달라졌어요.
맞아요.
길드 내에서뿐만 아니라 인게임상 서머너즈워 판에서 제가 확실히 입지가 좀 달라진 상황에서 인사를 처음 드리는 거라 저보다 신뢰나 서머너즈워 잘하는 사람이 이 공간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아이고.
아, 저 잠깐 가 계셔주세요. 아,
그래, 곡소리 나잖아. 우리 빨리 소개해야 돼. 오늘 이 영광스럽고 너무나도 이렇게 세팅도 막 잘 돼 있고 좋은 곳에 저희가 한 이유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이슬이 누나를 어떻게 보면은 가꿔주고 길러주고 팔다리가 생기기까지 도와주고 있는 우리 길드 내 소중한 지금 두 분이 오늘 특별히 이 자리에 함께 해주게 됐거든요.
어. 음.
자,